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역시나 러시아는 새해가 밝자마자 미사일 공격과 공격 드론을 통해 우크라이나에게 피해를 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일월 일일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이우에서 그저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던 이들은 러시아군의 드론 공격에 의해 안타깝게도 희생되었는데요. 잔인하게도 이를 놀리듯 러시아군이 날린 공격 드론의 동체에는 Happy New Year라는 메시지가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러시아군의 잔인함에 신도 노한 걸까요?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군의 새해 첫 공격에 보복으로 간 HIMARS 집중 공격으로 개전 이후 단일 공습 사건 중에서 역대 최고 수준의 어마어마한 피해를 러시아군에 남겼다고 합니다. 현지 시각 일월 이일 우크라이나 전략사령부에서는 최근 우크라이나군이 도네츠크시 동쪽의 마키이우카에 자리 잡고 있는 제십구 지역 직업학교 건물에 엠 일사이 HIMARS 다연장 로켓을 동원해 무지막지한 로켓 집중 포격을 가했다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이때 해당 건물에는 약 천여 명의 러시아군이 머물고 있었는데 야밤에 실시된 이 단 한 번의 공격만으로 무려 사백 명의 러시아군이 폭사당하고 삼백여 명의 러시아군이 큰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해당 건물은 삼 층 높이의 대형 건물이었지만 당시 폭발의 규모가 얼마나 굉장했는지 완전히 파괴되어 버렸다고 하는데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략사령부가 현지 소방당국 협력자의 도움으로 입수한 해당 지역의 화재 진화 작업 영상을 공개해 이번 공격이 얼마나 굉장한 전과를 낳는지 생생히 알렸는데요. 전략사령부가 공개한 영상 속에서는 원래 있었던 해당 건물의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의 HIMARS 공격이 있던 날 밤 러시아군은 이 건물을 병력들이 휴식을 취하는 막사로 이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건물은 전선에서 약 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군은 사정거리가 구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지엠엘알에스 로켓을 HIMARS로 쏘아 충분히 공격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러시아 측에서는 단 한 번의 공격만으로 무려 칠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이 사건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은 우크라이나 측의 발표가 거짓말이라 주장하며 러시아군 사상자에 대한 허위 정보를 유포하는 것은 러시아 현행법상 불법이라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는 최대 십오 년의 징역형을 받을 만한 일이라 주장하며 사건의 진실을 은폐하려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는 법입니다. 단 한 번의 HIMARS 공격으로 무려 칠백 명의 러시아군 사상자가 발생한 이번 사건은 지난번 흑해함대 기함 모스크바함이 격침된 사건 이후 최대의 전과로 역사에 기록될 예정인데요. 이는 러시아군의 한 개 대대 전술단이 통째로 사라진 것이나 다름없는 수준의 막대한 피해인데 안 그래도 병력이 부족해 우크라이나군의 대공세를 막을 여력이 없는 러시아군에게 지금 이 사건은 매우 절망적인 사건으로 전해지고 있을 듯합니다. 이후 조사가 진행되고 여러 오신트 정보통들이 밝힌 바에 따르면 이 같은 일이 발생한 이유는 러시아군 병사들이 해당 시설에서 통신 보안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휴대폰으로 너무나 잦은 외부와의 소통을 주고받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전장에서 통신 보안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다시 한번 새삼 깨달으며 러시아군이 앞으로도 쭉 휴대폰을 자주 사용해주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군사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